가자잇!
Dreimal Gold und das ist der Empfang.
아, 씨발!
Asafa Powell ist der schnellste aus den Blöcken. Jetzt kommt Gay und jetzt ist Usain Bolt nicht zu halten. Nein!
가자잇! 전에 두 시 한, 아, 일곱 시 한 이십 분에 도착한 거야. 아, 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에. 근데 간호사들이 아무도 없는 거야. 출근을 안 하셔가지고. 그래서, 와, 이게 말이 되나? 라고 했는데 이제 간호사분들이 한 분씩 오시는 거야. 이쁘셔서 다 이해했다. 음, 이쁘셨어. 음, 인정이지. 이쁘면 늦어도 인정. 오케이. 바로 늦어도 인정이지, 그러면. 음. 가자잇! 오빵! 어제 잘 들어갔어?
여보세요?
오빠 어제 잘 들어갔어?
아, 잘 들어갔지.
오빠 어제 피씨방에서 카트 걸어주면 너무 고마워, 오빠. 오빠가 사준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맛있었어.
아유, 병아리 많이 감사합니다. 어, 뭐라고?
아, 아니야, 형 왜 전했어?
아니, 나 비트코인 하잖아.
아, 또 지랄이네?
아, 또 지랄이고, 난, 난 너 믿고 스팀 그 천 원에 들어갔거든.
어.
이 뭔 개소리야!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지금. 마이너스 지금 사십 퍼센트요. 아, 이거, 이거 어떡하지? 지금 다 팔까, 그냥?
아, 파세요, 파세요. 어, 파세요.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응, 끊어.
나 만 오천 원에 들어갔어, 새끼야.
뭔 말이야? 그게 뭔 말이야? 그게 뭐, 이게, 이게 뭔 말이지? 만